이번 정부는 범죄자는 옹호하고 국민은 탄압하는 정부입니다. 중국 좀 욕한다고 우리 국민들은 감옥에 징역 가두겠다라고 하면서 따마치 이화영은 왜 감쌉니까?
대장동 일당에 대한 이재명의 이름이 사백 번 넘게 등장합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은 이재명이라고, 대장동 게이트는 이재명 게이트라고 법원에서 대못을 박은 것이, 김만배의 한마디면 이재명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검찰총장 대행과 법무부 장관이 나서서 항소를 막았습니다. 검찰청 예규에 의하면 전부 무죄든 일부 무죄든 이유 무죄든 모든 무죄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칠천팔백억짜리 특경법 위반 배임죄가 사백억짜리 형법상 배임죄로 둔갑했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김만배에 대한 오억 원 뇌물 공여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특경법상 오억 원의 횡령죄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사백이십팔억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항소를 포기한 이유는 처참합니다. 검찰총장 대행은 용산과 법무부의 눈치를 봤다고 합니다. 이재명을 한번 살려주면 검찰을 살려줄 것 같아서 항소를 포기했다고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항소가 필요하다는 보고를 받고 두 번이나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김만배가 계속 나한테 삼 년 정도 있다가 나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쪽하고 교감이 삼 년만 참아라. 그 대통령 임기 중에 빼주겠다. 이런 교감이 있었으니까 자기는 삼 년만 살 거라는 얘기를 주변에 되게 많이 했거든.
자, 분명히 들으셨. 그러니까 사건 수사 초기에 이미 이재명 대통령과 측근들 그리고 대장동 핵심 인물인 김만배가 재판 신화 다 구상했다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워딩은 이거예요. 유동규 본부장이 그때 내가 잡혀오기를 훨씬 이전부터 계획이 다 된 거야. 이거는 이재명하고 정진상하고 김용하고 김만배하고 다 짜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남욱 변호사의 목소리예요. 남욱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넷이 합의를 다 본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스토리를 어떻게 짰냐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형하고 나하고 유착했고 그래서 대장동 사업권을 나한테 주면서 천화동인 일 호를 형이 받기로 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야. 그래서 김만배가 계속 나한테 삼 년 정도 있다가 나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저쪽하고 교감이 있었던 것 같아. 삼 년만 참아라. 뭐 대통령 중에 빼야겠다. 이런 감이 있었으니까 자기 삼 년만 살 거란 얘기를 주변에 되게 많이 했거든. 이게 이천이십삼 년 봄 정도의 녹취라고 백광현 씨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 시나리오대로 맞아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거잖아요.
놀랍게도.
예예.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 아수라를 보고 사람들이 놀란 그 아수라 영화에서 나온 내용들이 미래에 그대로 펼쳐져서 사람들이 놀란 거잖아요.
예. 그렇죠. 현실판인가? 뭐 이렇게 예.
근데 오늘 백광현 씨가 공개한 이 남욱 녹취록이 사실 거의 아수라급의 예언 녹취록이에요.
지금 그런 거죠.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전에 지금 녹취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